예, 안녕하십니까. kimsolnamu입니다. 오늘은 스노우하자드 퀴즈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으로는 일본판 포켓몬고 프로모팩이랑 북미 할로윈팩, 이렇게 호박 피카츄가 있는 마크가 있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일본 메자스트 5성이네요. 4성이 아니고 5성 메자스트 한 개랑 이렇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일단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퀴즈가 포켓몬 한 팩에 있는 5장 중에 아무거나 하나 맞추는 겁니다. 선착순으로 제일 먼저 맞춰주신 분에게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계열로에다가 이건 찻잔이고, 마릴리, 이게 이름이 뭐였더라? 다이오도 EX 카드가 나왔습니다. 일단은 제가 전체 나온 카드들 포켓몬 이름 한 번씩 천천히 불러드리겠습니다. 마릴, 야바차, 게을로, 다이오도 EX 카드, 아메모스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일단 제가 편집해서 전에 퀴즈 영상의 댓글 중에 정답자 선착순 1등 하신 분께 오늘 나온 카드랑 이렇게 나온 카드랑 여기 선물로 준비한 카드까지 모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